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매님들, 썸블리입니다. 진짜 2020년들은 너무나 예쁜 컬러들의 립 컬러들 풍년인 것 같아요. 최근에 맥도 너무 좋았고 입상도 너무너무 좋았는데 저는 여기에 둘게요. 정말 특유의 감성 컬러 잘 뽑는 감성 맛집 아르마니에서 신상 아이템 출시가 되었습니다. 바로 아르마니의 엑스터시 미러가 출시가 되었는데 전 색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원래 리뷰할 생각이 이만큼도 없었었는데 그냥 하나 발랐는데 너무 예쁜데 밀착력과 이 가벼움이 와, 다르다. 얘는 다르다. <laughs> 그래서 최근에 입생로랑 올리고서 선구매를 많이 하시던데 오프라인 출시가 하루밖에 차이가 안 나거나 똑같을 거예요. 그래서 구매 안 하신 분들은 조금 비교해보시고 구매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왜 얘를 선택했는지 이제 하나하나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고고싱! 고고싱! 엑스터시미러 총 7가지 전 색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뭔가 이 패키지도 그렇고 약간 브랜드에 맞게 조금 약간 고급스럽게 이런 셔츠와 헤어도 이렇게 블랙으로 한번 해봤어요. 아, 브랜드 시켜서 한 건 아니고요. 스스로 스스로 했습니다. <laughs> 아무튼 패키지를 보면 이렇게 all black으로 되어 있고 아르마니 모든 패키지가 약간 모래시계 모양으로 출시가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움푹 들어간 모양 가지고 있어요. 기존 립마에스트로 똑같은 패키지인데 패키지 컬러와 이런 광택감이 다르고요. 가격은 하나당 47,000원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입생로랑과 동일하게 출시가 되었고요. 그리고 오픈해주면 약간 어플리케이터 같은 경우에 얄쌍한 느낌인데 마치 입술 모양처럼 둥글고 납작하게 출시가 되었어요. 그리고 살짝 들려있는 느낌이고요. 일단 이름에 미러잖아요. 이 이름에 제품 장점 다 들어있어요. 지금 제가 바른 502호를 손등에 한번 발라볼게요. 진짜 좋아요. 이렇게 한번 발라주면 와, 컬러가 그대로 밀착이 됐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watery한 수분감이 있는 촉촉한 제형이에요. 일단 발림이 기가 막혀요. 촉촉한데 밀착력이 너무 좋아요. 한 자석이야. 너무 가벼워. 그리고 흥분했어. 잠깐만. 오늘 의상에 맞게 조금 안 맞아. 그래서 한번 꺼낸 양으로 되게 많은 양을 도포가 가능하고 정말 균일하게 발려요. 발림이 역시 아르마니는 갑이다. 찰싹 달라붙어요. 그리고 watery한 제형인데 끈적임이 없어요. 지금도 바르고 좀 있었는데 이런 요플레 현상이 없고요. 광택감이 쫙 흐르면서 윤기가 좌르르륵 돕니다. 그래서 내가 미러 광택이다! 내가 미러다! 입술에서 잘 보여줍니다. 근데 얘가 또 좋은 점이 한 콧 발랐을 때와 세 콧 발랐을 때 컬러 느낌이 살짝 달라요. 그래서 총 컬러가 7가지인데 MLBB 톤 한 4가지와 3가지 조금 진한 컬러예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착색이 된단 말이에요. 4가지 컬러, 연한 컬러 바르고 3가지 컬러는 좀 뒤쪽에 보여드릴게요. 클로즈업과 제가 바르는 모습 두 가지를 같이 보시면서 컬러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그럼 컬러 발라볼까요?
가장 먼저 101호 살몬 컬러를 소개할게요. 제가 패키지 뜯자마자 가장 먼저 사용한 컬러인데 이거 한번 바르고서 아, 이건 썸블립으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야겠다. 일단 살몬 컬러가 저한테는 좀 베이스가 좀 뜨기는 하는데 이런 감성 컬러를 잘 뽑습니다. 입술 한번 올려볼게요. 따뜻한 코랄 컬러거든요. 아, 진짜 제가 입술 상태가 안 좋은데 영상에 클로즈에 나올 거예요. 각질이 막 떠있는데도 다 바르면 각질이 없어요. 그만큼 입술 상태가 좋지 않으신 분들도 너무 사용하기 좋은 아이템이라는 거. 여러분 안 살 거예요 이거 진짜? 이렇게 막 발라도 절대 두꺼워짐이 없어요. 제가 여기 블러셔 약간 차분한 핑크 느낌인데 얘랑도 너무 잘 어울리죠. 특히나 이런 컬러 잘못 바르면 알죠? 칙칙해지는 거와 톤되는 느낌 알죠? 사실 이 컬러는 웜에 가깝고 얼굴 하얀 분들 잘 어울리는 톤인데 제가 이 정도예요. 봄에 너무나 잘 어울리는 예쁜 컬러예요. 그리고 흰기가 많이 돌지가 않기 때문에 이 살몬 그대로의 매력을 잘 살렸어요. 그래서 약간 살몬 컬러도 안 어울리시는 분들이 안심하고 아르마니에서는 구매해도 된다는 점. 이제 101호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은 500호 핑크 미러. 이번에 컬러 이름에 다 컬러가 어떤 느낌인지 다 있어요. 근데 얘는 너무 이쁜데 내 얼굴엔 진짜 안 맞아. 7가지 중에 약간 제 얼굴에서 가장 떴던 컬러거든요. 진짜 컬러는 진짜 이쁘다? 흰기가 좀 많이 있으면서도 페일 핑크거든요. 21호로 발랐지만은 원체 약간 피부톤이 어둡기도 하고 제 톤에 안 어울리는 컬러이기도 하지만 흰기가 많기 때문에 더 베이스, 더 입술 떠보일 수가 있어요. 조금 25, 1호 아래이신 분들은 베이스로 써야 될 것 같고 하얀 분들이 좀 쓰기 좋은 페일 핑크. 근데 컬러는 정말 예뻐요. 나한테 안 어울려서 그렇지 예쁘긴 예뻐. 그리고 다음은 502호 코랄 미러. 이거는 제가 오프닝을 찍었던 컬러인데요. 여러분들 사셔야 하는 <laughs> 그런 컬러입니다. 아르마니가 이걸 또 해내네요. 한 코 발랐을 때는 어? 두 코 발랐을 때는 어? 어? 제 입술을 발랐을 때는 와우 이런 느낌? 쿨 톤 분들은 코랄이 어울린다? 안 어울린다? 안 어울린다. 얘는 해냅니다. 코랄 핑크 컬러 바르면 되게 로맨틱해요. 입술 바르면서 기분이 너무 좋아. 너무 이뻐서. 내가 쿨 톤인데 코랄 핑크를 써보고 싶다. 그러면 아르마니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cool tone, warm tone 상관없이 너무나 예쁘실 거예요. 그리고 피부톤이 전혀 칙칙해 보이지가 않아요. 한 번 더 발라주면 약간 유니크한 느낌이 들죠? 너무 고급스러워. 지금 제가 이걸로 계속 오프닝부터 계속 먹었거든요. 이 컬러 바르고선 한번 묻어나고 그 사이부터는 많이 묻어나지 않아요. 얘는 광택감이 있기 때문에 얘를 뺏어가는데 입술의 수분은 뺏어가지 않아서 건조함은 없어요. 이 정도로 예쁘고요. 다음 컬러 MLB 마지막 보여드릴게요. 다음 컬러는 503호 로즈미러. 저 이런 톤 너무 좋아해요. 아무튼 약간 로즈에 브라운 섞인 갬성 맛집. 아, 너무 예쁘잖아. 약간 이거 뮤트 계열 잘 어울리시는 분들이 구매하시면 난리나는 컬러입니다. 말린 장미에다가 오렌지 브라운 딱 한 방울 떨궜어. 그래서 되게 차분하면서도 고급스러워요. 피부톤이 전혀 칙칙해 보이지 않고 고급스럽고 예뻐요. 제 플럼 계열 진짜 진짜 좋아하는데 플럼이 약간 하반기 마다 잘 어울리잖아요. 근데 얘는 그런 느낌이 없이 365일 사용할 수 있는 플럼톤이에요. 보라보라 사랑 최애 컬러 플럼 컬러 모아서 립을 한번 소개해볼게요. 다음은 이목구비를 크게 확대시켜줄 컬러 피그먼트 많이 들어간 컬러 한번 해볼게요. 400호 얘는 레드미러. 각 브랜드마다 약간 특유의 레드가 컬러가 있어요. 근데 이게 딱 400호가 아르마니 특유의 레드죠. 400호 레드미러. 그래서 아르마니의 특유의 레드 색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완전 정석 레드에 쿨 웜 상관없이 누구나 입술 잘 받는 그런 레드 컬러입니다. 그리고 약간 딥하죠? 착색이 이 정도. 그래서 연한 컬러 미리 소개한 게 착색 때문이에요. 이번 게 단점이 있다면 약간 그라데이션 하기 살짝 힘들어요. 그래서 소량만 손으로 해주시던가 브러쉬를 써주셔야 돼요. 세상 고급진. 이게 한 번에 칠하면 입술이 너무 진하거든요. 한 두 방울이나 세 방울 떨군 다음에 그라데이션 해준 게 최고예요. 근데 이 상태에서 진짜 오래가요. 밥을 먹어도 그렇고 진짜 지속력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라데이션 풀 립 모두 모두 예쁘거든요. 데일리로 너무너무 쓰기 좋은 레드 컬러 그라데이션. 진짜 이게 진한 컬러 발랐는데 이 치아에 하나도 안 묻어요. 근데 입술엔 이 정도. 입술에 약간 묻어있는 윤기를 가져갔는데도 수분감이 남아있죠. 정말 이번에 잘 뽑았어. 다음은 401호 오렌지 미러. 이렇게 발라주면 오렌지 레드 컬러거든요. 아르마니 참 인기가 많은 컬러 중 하나예요. 401호, 400호. 약간 생기 발랄하고 피부톤 화사하게 해주는 그런 아이템이거든요. 얼굴 혈색 화사하게 해줘서 약간 400호가 약간 레드 컬러 너무 많아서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약간 401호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진짜 화사하게 데일리로 쓰기 좋은 컬러예요. 싱그러운 컬러죠? 이번엔 또 제형이 좋은 게 이렇게 세 번 정도 바르면 이런 그라데이션 너무너무 예쁜데 풀 립 칠하면 진짜 포인트 빡 할 수 있는 느낌이 강렬해서 두 가지 매력을 되게 잘 살린 것 같아요, 제형을. 이 얼굴 아래에 반사판을 댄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입술이 윤기가 쫙 있으니까 피부도 너무나 예뻐 보입니다. 마지막 컬러도 한번 소개해볼게요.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원래 제가 립을 계속 계속 바르면 퍼프가 엄청 레드색으로 변하거든요. 얘는 묻어남이 적으니까 깨끗해요. 그리고 마지막은 402호 딥 레드 미러. 이거는 제가 데일리로 지금 가장 잘 쓰는 컬러예요. 플럼 컬러가 믹스되어 있는 약간 와인 컬러거든요. 왜 와인 컬러 어떻게 데일리로 잘 쓰지 할 수도 있는데 두세 방울 떨어뜨리면 돼요. 진짜 쿨 톤 분들에게 너무너무 추천하는 컬러인데 한 번, 두 번, 세 번. 데일리로 왜 쓰는지 알겠죠? 그냥 가볍게 세 번 얹혀주면 이런 느낌이니까 데일리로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여기서 지속력이 오래가니까 너무 좋지. <laughs> 안쪽을 좀만 더 채워볼게요. 나 올해 나온 것 중에 립 제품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르마니가. 여러분 진짜 얼굴 화사하고 진짜 쿨 톤 컬러죠. 그래서 레드에 플럼 컬러가 들어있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너무 추천해요. 난 지속력 좋은데 건조함이 없으니까 너무 좋아요. 진짜 효과를 다 소개했는데 더 뽑아주지. 칠리, 누드, 베이지, 감귤 막 이런 거. 자매님들 이렇게 아르마니 신상 엑스터시 미러 7가지 전색상을 소개해보았는데 제가 여기에 눕는 이유를 알 것 같나요?
컬러, 발림, 밀착력, 건조함 없는 것까지 다 잡았으니까 아, 너무 좋다. 인터넷에서는 오픈이 되고 30일날 공식 출시가 될 거예요. 근데 제가 주의할 점 하나 알려드린다면 컬러 있는 걸 구매하신 분들은 상관없는데 좀 MLBB 컬러를 구매하시고 싶다면 뭔가 착색이 없는 상태에서 테스트를 해보시길 바래요. 그 본연의 컬러가 올라가기 때문에 더 후회할 일이 없으실 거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컬러는 다 이쁘지만 세 가지만 추천해드린다면 402호, 502호, 503호 세 가지를 너무 추천합니다. 근데 오늘 약간 아르마니 느낌으로 의상을 좀 준비해보았는데 퍼플 숄더 영상에서 잘 나왔길 바라며 자매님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